선생님, 이번 시간은 2023년에 괜찮으십니까?
네! 네. 네.
45세 분들의 운기 어떨지 말씀해 주세요.
네. 45세 이 79년 양띠분들, 기미생분들, 이분들은 좀 풍파가 많으셨어요. 지금 사실은 삼재도 아닌데 이분들은 한 진짜 뭐 한 3, 4년 가량 동안 좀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 많아요. 인생에 진짜 금전의 기복이 심하신 분들이 너무 많고, 대부분 이분들은 돈이 모일 때 확 모이고, 나갈 때 확 나가고, 돈을 진짜 뭐 벌려서 딱 벌릴 때는 확 막 많이 모이고 들어오고 좀 그런다고 하거든요. 잘 들어올 때는 많이 많이 들어와. 나갈 때 우르르 나가서 그렇지.
음,
와장창 깨지는 거야. 근데 운기도 마찬가지예요. 좋을 때는 너무 좋고 안 좋을 때는 아주 바닥을 쳐버려. 일찌감치 내가 내 밥그릇을, 내 밥벌이를 조금 하러 나와서 살던 내 부모 그늘 울타리를 벗어나서 사신 분들도 많고, 아주 예민하고 외로움을 많이 타는 분들도 많아요. 하루에도 진짜 36번씩 감정 변화가 생기고 자존심도 세고 속 안에 정도 많고 여린 분들도 있으나 이기적인 성향이 더 강해. 독립적인 성향이 강하며 남한테 터치받고 구애받는 걸 조금 싫어해요. 의외로 자유분방한 성격들이 많아. 그러면서도 애기 같은 면도 있어서 챙겨주면 좋아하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하루에도 36번씩 감정 기복이 심하고 이랬다 저랬다 하는 분들도 많아.
음,
그치만 자기 줏대가 없다는 건 아니야. 중심은 또렷해 이분들은. 그치만 내가 하고자 하는 게 명백하니까 내가 갖고자 하는 거, 하고자 하는 거, 계획하는 거, 준비하는 거 이런 거는 확고해. 그치만 이 감정의 변화들이 많다는 거예요.
음,
감정에 치우치고 이러는 것들. 근데 그런 컨트롤을 조금 잘 하셔야 돼 정말. 너무 예민해서 그런 거거든요. 이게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똑같아요. 이분들이 조금 예민할 때는 굉장히 날이 서버려. 그리고 인자할 때는 한없이 진짜 인정하고 막 다 내어줄 것처럼 막 그러거든요.
음,
근데 이분들은 또 그러고 냉정할 때는 선을 확 그어버리는 성격이라 아니다 싶을 땐 또 확 끊어내는 성격이에요.
음,
어떻게 보면 확실한 성격인 것 같으면서도 무서운 성격인 것 같으면서도 또 속을 알 수 없다로 보일 수도 있죠. 자, 이분들은 진짜 여태껏 20년, 21년, 22년, 23년 진짜 잘 풀리는 사람들은 확 잘 풀렸을 거고, 일이 잘 안 되신 분들은 이 하던 일이 멈춰있던지 진짜 delay가 되셨던 분들이 많아요. 올해부터는 상반기서부터 좀 풀리기 시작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혹은 하반기부터 점차 뭔가 상반기에 막혀있던 분들은 하반기에 풀려나가고, 상반기에 좀 일이 풀렸던 분들은 하반기서부터 조금 delay가 되고, 그러니까 완전 반대였던 거죠.
하고자 했던 일들 중 뭔가 안 됐던 일들은 묶인 일들은 좀 정리가 되고 인간관계도 정리가 되고 조금씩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실 수도 있고 새로운 제안이 들어오며 기회도 생깁니다. 문서운, 사업운, 직업운, 이직운, 재물운이 좋아지고 부동산운도 좋아집니다. 투자나 사업적으로 재테크 하시는 분들도 조금 괜찮아요. 그렇지만 주변에 나를 질투하고 샘내고 이러는 쥐새끼들이 참 많아요.
음,
그런 쥐새끼들은 쥐덫을 쳐야 돼. 다 죽어. 빵빵. 그런 쥐새끼들을 좀 골라내는 눈이 필요해요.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은 인연들은 웬만해서는 내가 좀 사리분별할 줄 아는 그런 눈이 좀 필요해요.
음,
굳이 그런 사람들까지 이 사람들이 끌고 가려다 보니 내가 실패를 겪는 거야.
음.
아, 그런 사람들은 좀 쳐낼 줄도 알고 좀 가셔야 돼요. 물론 이 양띠분들이 냉정할 때는 확 냉정하기도 하지만 정에 이끌리기도 해요. 왜냐면 외로움을 많이 타고 뒤를 자꾸 돌아보는 성격이기도 하고 미련이 많으니까. 그리고 이성 문제로 인해서 마음앓이 하시고 조금 그러셨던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리고 왠지 내가 뭔가 생각하고 움직이려고 했던 게 있으면 올해 조금 해보셔도 좋아요. 하반기서부터는 좋으나 진짜로 뭔가 내가 어디 큰 투자를 해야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은 정말 신중하셔야 돼요. 손재수와 관재수, 구설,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주변의 쥐새끼를 잘 쳐내고 과욕을 부려가지고 뭔가 크게 크게 하면 안 돼요. 과욕은 정말 금물입니다. 이분들은 과욕이 생기다 보면 어처구니 없는 실수가 생길 수 있고 크게 뭔가 내가 뭔가 투자를 했다가 크게 돈이 깨지는 형국이 될 수 있어요. 그런 걸 좀 조심하셔야 되고, 이성 문제로 조금 마음 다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성 문제에 있어서는 조금 오히려 되려 이런 문제를 좀 확실히 하셨으면 좋겠어. 내가 이 사람한테 마음을 줄 거면 확실히 표현을 하고, 그게 아닐 거라면 내가 딱 마음의 문을 닫고 선을 긋는 게 맞아요. 뭔가 내가 흐지부지하게 하는 행동 때문에, 헷갈리게 하는 행동 때문에 내 주변을 힘들게 하고 오히려 그것들 때문에 더 구설이 생기고 사람들한테 이랬네 저랬네 소리를 듣게 되고 구설이 생길 수 있으니까 내 행동이 좀 중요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야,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마음에 두고 있을 때 그 사람을 놓치지 않아. 확 잡아 끌고 싶고 확 붙잡고 싶다면 확실하게 표현을 하셔야 돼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